자, 반갑습니다. 아빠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일 토요일이고요. 어, 물은 조금 간조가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. 계속 지금 물 나가는 상태예요. 어, 바람은 거의 없어요. 풍속 일에서 이니까 뭐 방향 상관없이 바람이 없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로드 팔십육 엠대 삼천 번 릴 십이 합사 영육호 쇼크리더. 아침에 무늬 탐사 갔다가 <laughs> 쇼크리더 있는 거 그대로 사용할게요. 그리고 에기는 쳐다봐 일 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왔어요. 아, 작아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머. 어?
정말 작아. 넌 가서 더 커라. 어우, 작아도 미끄러. 야, 여기 먹물에 있으니까 또 잡아볼래? 아, 티비로 보니 무슨 정규 <laughs> 편성 프로그램 보는 것 같아요. 정규 편성 프로그램. 지금 아까 기름빠지 쪽이랑 수협 앞에랑 여기 오기 전에 갔는데 반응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지금 딱 나오는 데만 이번에도 이렇게 나올래나? 쭈꾸미 수준, 쭈꾸미보다 작아요, 갑오징어가. 예, 조금 더 지나면은 뭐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닐 테지만 그래도 지금은 며칠 해본 결과 계속 나오는 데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쓰러지면 안 되는데, 쓰러지면 안 되는데. 으! 물이다. 응. 야, 안수. 애기, 애기. 자, 왔어요. 오, 오, 오. 자, 한수도 왔습니다.
내가 널 놔줄게. 가만히 있어. 움직이면 안 돼.
세 마리, 네 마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서른인데.
<laughs> 세 마리? 풀치하고 있어. 좀 나오나? 풀치? 여수? 성웅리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죄송하네. 성웅리 죄송합니다. 자, 한수. 계란갑이.
삼지? 삼지가 나온대.
삼지? 음. 아, 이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, 아까 입질도 하고.
<laughs>
<laughs> 눈치 없는 갑이. 마리수는 많지 않고 삼지. 아, 삼지면 좋지.
해 먹을 수 있지.
음. 자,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 오늘, 어, 오늘 갑오징어 네 마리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반응이 저조해요. 입질은 하는데 아직도 작아서 얘네들이 에기를 어, 제대로 못 잡고, 그리고 챔질을 해도 좀 빠지는 것, 것 같아요. 어, 오늘 입질 받은 것만 다 잡았어도 열 마리 좀 넘게 나왔을 텐데, 입질하면은 살짝 챔질을 하면 빠지고, 챔질하면 빠지고 그런 식이었습니다. 그래도 네 마리 나왔으니까 뭐 또 다른 방법을 찾아보고 연구해보고 어, 계속 찾아봐야겠죠. 자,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내일도 예, 시간, 어, 보고 날씨 확인하고 방송할 수 있는 곳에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시청 감사합니다.